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삼용의 정론직설입니다. 오늘 총신대학교 관련해서 여러 얘기들 나누기 위해서 경기 중부노회 최광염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총신대학교 사태라고까지는 할 수 없는데 법인 정상화 관련해서 학생들이 반대 의견을 내서 참 안타깝죠.
예, 안타까워서 한번 우리가 또 정론직설을 한번 다룬 적이 있지요.
예. 예. 지난번에 이 방송을 했는데요. 예, 다양한 의견들을 보낸 것 같습니다. 아주 적절하게 학생들을 설득하는 좋은 방송이었다는 평가도 있었고, 더 강력하게 지적해서 학생들을 더 강하게 설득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참 안타까움이 많은데 총회장님과 직전 총회장님 함께 총신을 방문했다는 소식 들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서광석 총회장님과 김종준 전 총회장님과 서기 김한성 목사님이 총학생회 대표들 3인을 만났다고 하는 기사를 봤습니다.
예. 예.
그 기사를 보면서 저희들이 부탁했던 것과는 좀 다른 반대 반응들이 나온 것에 대해서 정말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을 갖게 하네요.
예. 예. 예.
예.
언론에 여러 다양한 보도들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언론 보도에 관련된 얘기들을 하기에 앞서 근본적인 문제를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네.
목사님, 총회 소속 목사로서 총회장님을 만나뵌 적 있습니까?
하늘의 별 따기죠.
그렇죠.
12,000명의 교회의 목사들이 총회장님 한번 뵈려면 회기 내에 한번 뵙기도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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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사로 매일 총회장님 또 총회 임원들 행보를 지켜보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총회장님 뵙기가 어렵습니다.
쉽지 않죠. 그럼요.
1년에 한두 차례 뵐 정도로 우리 총회 12,000 교회 또 160여 개 노회 그리고 300만 성도들을 대표하는 총회장답게요.
예. 예, 예.
작은 나라는 사실은 뭐 50만도 한 국가인데 대통령급이잖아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그런데 이번 총신 학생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또 여러 총회 현안을 알려주기 위해서 총신대학교를 두 분의 총회장님이 방문했다.
예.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 교육부에 이해관계자 8곳의 의견을 내는 것에 유일하게 반대 의견을 냈던 학생회를 만나러 간다는 것 자체는 긍정적인 면에서는 설득을 해서 함께 어깨 동무하자는 의미가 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부정적 측면에서 보자면 학생의 간만 키웠지 총회장 위상에서 부끄럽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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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그런 반응도 들려오는 이야기를 들을 때 좀 속상했습니다.
예.
정말 속상했습니다.
근데 학생들이요, 이제 정치 목사 배제, 정치권 배제, 이런 얘기를 한 것을 보고 저도 충격을 받았는데요.
예. 정치꾼 배제. 예. 예.
그런데 이런 학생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총회장님과 전 총회장님이 방문했다.
예.
이건 참 대단히 긍정적이죠, 한편으로 볼 때.
그죠.
그러나,
긍정적인 답을 얻고 싶어서 어려운 발걸음들을 하신 거죠.
예, 방문 자체가 대단히 섬김의 자세는 좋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건 또 다른 면에 볼 때 총회 위상과 총회가 그동안 총신대에 대한 지도력이 너무나 약화되고 흐려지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의 근본 문제가 또 제기되고 있어요.
예.
일부 언론에서 이제 제기를 하긴 했는데, 자, 학생들이 이런 반대 의견을 냈다 그러면 이 학생들을 지도한 책임은 목사님 누구한테 있습니까?
예, 예. 예. 총장과 교수들에게 있지요?
그런데 총장님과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지도하고 총회장님과 총회를 방문해서 도와주십시오.
예. 예. 당연히요. 그래야지 맞죠.
우리는 이렇게 설득하고 우리 했으니 도와주십시오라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순서죠.
예.
그게 질서고요.
어떤 언론에서 이걸 지적했어요. 그런데 우리 교단의 교단지는 흩어져서 다양한 악소문, 루머, 이게 가짜뉴스라고 단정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이 다음에 우리 밝히면 좋겠고요.
예. 예, 예. 그러죠. 예, 예.
교수들과 총장이 성명서라도 발표하고 또 학생들 불러도 지도한 다음에 총회장님 찾아뵙고 좀 도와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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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질서인데 지금 현재 주어진 문제를 보자면 좀 잘못되지 않았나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 네.
왜? 정치권 목사를 재단이사에서 배제해야 된다는 그 말의 배후가 학생들의 과연 생각일까?
예, 예. 예.
또 정치권을 탓하는 학생들이 정치의 장으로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지적을 받는 것처럼 이건 조금 다른 배후설을 우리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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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총회 지도력이 그렇게 약화돼서 그런지 지금 어제 언론 보도 보니까 총회장님과 전 총회장님 학교를 방문해가지고 찾아갔는데 배석을 총장 또 신대원 원장, 대학 부총장 세 분이 앉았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분들이 학생들을 설득해서 총신대학교 현실이 이러니까 총회가 지원하지 않으면 우리 총신이 심각한 위기를 당한다.
그럼요.
이러니까 설득해가지고 답을 내든지, 또 하나는 성명서를 발표해가지고 우리 교수 일동은
예. 예.
정이사 체제가 빨리 와야 된다 주장하니 학생들 협력해달라 해야 되는데 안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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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의할 때 보니까 언론 보도에는 두 부총장은 배석하고 말 한마디 안 했단 말이에요.
예. 배석된, 예. 예.
총장님은 한마디 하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교단 소속의 목사님들이 혹평을 하는 분들은 배석한 부총장이나 신대원장이 입을 함구하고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배우란 얘기 아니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예. 네. 네. 예. 예. 예, 단정 못하지만 논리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예, 그러지 않다면 설득하고
그러죠. 왜? 그러지 않다면 학생들이 잘못된 걸 지적도 하고 그 자리에서, 자, 총회장님들이 두 분이 오셔서 정상화하고 이렇게 재단이사를 꾸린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협력을 해야지.
지적하고 설득하고 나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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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신경전이나 벌이고 앉았고 팽팽하다는 말 자체는 정말 잘못된 태도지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거 뭐냐.
예.
학교가 살림이 어렵습니다, 지금.
예.
어려우면, 우리가 교회가 살림이 어려우면 제일 먼저 담임 목사들 어떻게 합니까?
예. 사례비 깎죠.
자기 사례비 반납합니다.
그렇죠.
예, 고통을 분담하는 차원에서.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총신대가 교직원이 50여 명이 1년에 1억을 넘게 받는데, 예, 1억 넘는 교직원이 50명이 넘습니다.
연봉 1억. 지금도 그렇습니까? 제가 6년 전에 재단 이사에서 조사 확인한 자료에 의하면 당시에 48명이었습니다.
그럼요. 예. 예. 예.
그리고 수당이 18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총회가
지금은 20가지가 넘습니다, 수당이.
지도력을 강화하고 바로 지도하지 못한 사이에 슬금슬금, 예, 수당 올라가고 호봉 올라가서, 아니, 이 말 좀 봅시다.
올라갔죠. 아, 뭐 호봉수도 올라갔겠지만, 예. 자, 그거 다 괜찮아요. 좋아요. 네? 예.
전국의 250개 대학 중에 총신대학이 들으셨습니까?
18위. 18위요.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엄청난, 엄청난, 예, 참 배움이에요.
자, 그럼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대통령과 장관들도 자기가 받는 수령액의 30%를 반납을 하는데, 그럼요.
예. 예. 반납했습니까? 대통령하고 장관이.
그럼요. 다 했습니다.
예.
그러면 학교를 살려야 된다는 총장, 거기서 녹을 먹는 교직원들, 자기들이 먼저 30%씩 반납하면서 희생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학교 살리고자 노력하니 총회도 좀 도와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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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순서 아닙니까?
근데 학생들은 우리 총회 도움 싫다.
네.
그런 입장인 거죠, 말하자면.
그러죠. 그거 똑같은 거죠. 교수들도 똑같은 태도죠, 이게. 이 상황에서 총신대가 살아남기를 원한다.
예.
그러면 총장님, 교수님들, 교직원들, 연봉 이상은 대통령도 하는 30% 반납하십시오.
예.
그러면 전국교회는 같이 함께 할 겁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아, 근데, 목사님, 최근에 우리 소강석 총회장이 1년 동안 총회 역사를 탐구하고 연구해가지고 엄청난 야심찬 총회 다큐 영상 만들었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거기 보니까 백남조 장로님께서 사재를, 예, 자기 집도 없고 세를 살면서 사재를 털어가지고 눈물겹게 총신대를 마련했는데, 근데 오늘날 연봉 1억 이상 받은 48명, 50여 명 이상의 교직원이 있는데 돈 안 내놓는다 이 말이죠.
예. 그분의 헌신. 그럼요. 예. 그게 사당동 땅입니다. 예. 그게 사당동 땅입니다. 예. 예. 희생 안 하잖아요, 본인들은.
아, 엊그제 근데 10만 원씩 장학금 줬다면서.
아니, 그거는 등록금 받은 데서 언택트 때문에 등록금 반환식으로 장학금 10만 원 준 거고, 그게 무슨 희생입니까?
예. 예. 이게 아니, 교수들이 조금 냈다고 그러던데.
그럼 냈으면 얼마나 냈겠습니까?
일시적으로.
예.
예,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총신의 주체 세력인 학생들은 학교 정상화에 밑거름 돼야지 되고 자기 목소리 낼 게 아닙니다.
예. 네. 예. 예.
그리고 총장과 교수, 교직원들은 자기 살을 깎는 희생을 우리 교회 앞에 보여주라 그 말입니다.
예.
아니, 총장은 지난 9월 18일에도 기자간담회에서 재단 이사들 정이사가 올라면 연 30억을 책임져라.
예. 예. 예.
당신 얼마 책임질 건데 그럼? 총장 당신 얼마 책임질 건데?
예.
김근수 목사는 뭐 칼빈대에서 총장 급여 하나도 안 받고 다 받나본답니다, 학교에다가.
총장님이, 김근수 총장님은 교회에서 원로 목사 애우 받으니까 전에 그때 뭐 1원만 남기고 했던가 그 보도 제가 했거든요.
전액. 예, 전액 다 내놨어요. 예, 예, 예. 이런.
그러면 총신대학교 이런 희생이 있으면 학교 살아나는 거죠.
살지요, 그럼요.
그런데 교수들이 희생하지 않고, 예.
자기들 거 챙기고, 총회요, 돈 내놔라. 누가 거기다 내놓습니까?
목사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송삼용의 정론 직설에서는 총회와 총신대의 각종 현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들을 개진하고 방향을 제시하고 때로는 호되게 질책하고 비판하면서 총회 발전에 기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